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 정착했습니다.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한 왕들의 연합군이 소돔과 고모라를 공격한 것입니다. 그래서 롯의 온 집안 사람들과 소유를 사로잡아 갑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믿음으로 롯을 구하기 위해 전쟁을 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결과가 정말 좋았습니다. 대적들을 쳐부수고 모든 것을 되찾아서 돌아올 수 있게 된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수적 열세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전쟁에 임한 결과로 하나님의 약속된 그 복을 지켜낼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여전히 소망할 수 있게 되었다는 믿음의 승리가 돌아오는 아브라함의 발걸음을 가볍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복과 저주의 시험은 쉴 틈 없이 은밀하게 계속 아브라함을 추적하여 따라옵니다. 자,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타락한 성읍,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더러운 것들을 탐하는 소돔 성읍에서 왕이 옵니다. 그리고 다른 왕이 오는데 이 사람은 살렘 왕입니다. 멜기세덱이 오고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오는데 이 사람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자, 여기서 아브라함은 두 존재를 만나면서 무엇이 복이고 무엇이 저주인가, 어떤 복을 선택하실 할 것인가, 어떤 저주를, 어떤 것을 저주로 볼 것인가 라는 양갈래의 기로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살렘왕 멜기세덱이 먼저 아브라함을 영접합니다. 십팔 절을 보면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라고 합니다. 즉 아브라함과 멜기세덱의 관계가 제사장과 맺는 관계라는 거예요. 자, 십구 절을 같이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이십 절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멘. 그런데 이처럼 큰 축복을 받은 이후 즉시 저주가 아브라함을 뒤쫓아옵니다. 소돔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소돔왕은 아브라함에게 빼앗겼던 자기 사람들만 돌려주고 내 소유물은 네가 다 가지라 라는 달콤한 제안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소돔왕이 빼앗겼던 물품들을 가진다면 더 풍요로, 풍요로워질 수 있겠죠. 당장. 그리고 자신의 세력을 실질적으로 확장해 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싸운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들이었기 때문에 믿음을 따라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닐까? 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이 유혹인 것입니다.
누가 봐도 저주가 아니라 축복처럼 보일 수 있잖아요. 살렘 왕한테도 복받고 세상에서도 복을 받네. 아, 믿음이 좋구나. 하나님 좋으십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것을 거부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저주라는 것을 분별해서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십이 절을 함께 보세요. 시작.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것이 아브라함의 관점이었어요. 나에게 생육과 번성의 복을 약속하신 것은 창조주 하나님께 오는 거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께 맹세하노니 내 복이 소돔 왕으로부터 왔다는 소문이 나서 하나님의 명예가 실추되고 가려지고 하나님의 복이 오염되는 일을 내가 용납하지 않을 거다. 아브라함은 참된 복을 받기 위해서는 늘 이런 믿음의 분투를 해야만 했습니다. 복이 무엇이고 저주가 무엇인가를 늘 분별하는 삶을 살아야만 했어요. 이것이 아브라함 앞에 있었던 믿음의 선한 싸움이에요. 자, 그래서 이와 같은 믿음의 태도를 준비하는 것이 복받기 위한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이었고요. 오늘 우리도 복받기 위해서 배워가야 할 믿음의 여정입니다.